이게 이제 테일등 배선이고요. 하나는 좌측, 하나는 좌측, 하나는 우측, 두 개로 갈라지는 부분이에요. 요, 여기서 따가지고 요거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. 견인선으로. 테이프를 많이도 붙여놓으셨네요. 나름 꼼꼼하게 하신 것 같아요. 제조사에서는 이렇게 해야죠. 자, 이게 좌측 깜빡이. 전기 테이프 갖고 와야 되겠다. 그 다음 우측 깜빡이, 브레이크, 미등 켜봐. 미등. 오케이. 미등 꺼. 오케이. 이 전선을 지금 이게 투피짜리인데요. 이걸 십 미터 사왔거든요. 그러니까 에이씨씨 그 상시전원 퓨즈 박스에서 저 뒤에까지 이제 밑으로 집어넣을 겁니다. 공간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여기 조수석하고 운전석 사이에 구멍이 있네요. 뒤로 이제 배선 요리 뺄 거거든요. 빼갖고 이걸로 마감을 해주고 안쪽에 이제 여기 밑에 휴즈 박스 쪽으로 연결할 겁니다. 상시전원. 어차피 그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뒤에서부터 히치 견, 견인 장치 그 전기 장치에서 여기까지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투피짜리 두 선짜리를 사와가지고 한 선은 전원 플러스 선, 그 다음 또 하나는 브레이크 컨트롤러로 여기다 빼놓을 거예요. 그럼 나중에 여기다가 컨트롤러만 장착하면 뒤에 그 전기장치 트레일러도 몰 수 있습니다. 미국식. 자, 저 밑으로 지금 선이 나왔거든요. 이제 밑으로 기어 들어가 가지고 이거를 배선 잘 따라가지고 저 뒤에까지 빼겠습니다. 이제 요 배선 따라서 쭉 해서 저 뒤에까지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배선에다 같이 여기까지 잘 뺐거든요. 저 앞에서부터. 여기 운전석 시트 뒤로 해가지고요. 이 구멍에서 빼가지고 이 뒤로 해가지고 요 밑으로 내려가지고요. 요 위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뺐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휴즈 하나 걸어주고 지금 납땜 하려고 인두 걸어주고 플러스, 그 다음 요거는 저기 브레이크 컨트롤 선 나중에 차후에. 자, 요건 하나는 브레이크 컨트롤 선 이렇게 따놨습니다. 일단은 칠 핀에다가는 뒤쪽은 연결을 할 건데 이 차에 지금 컨트롤이 없어서 나중에 여기다 컨트롤선만 연결하면 되고, 여기에 플러스. 전기 작업이 다 끝났고요. 이거를 볼트 스탱을 다 특강으로 바꿀 겁니다. 이쪽도 전부 스탱에서 다 특강 볼트로 바꿀 수 있어요.
이것도 제가 사놓으니까 잘 쓰네요. 시골은 뭐든지 저기 자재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. 뭐 할 때마다 뭐 사러 가면 스트레스 받거든요. 지금 이게 다 있으니까 너무 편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조그만 거 하나 살 때 배송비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나 살 때마다 이렇게 사놓습니다. 그냥 이왕 해주는 거 제대로 해줘야죠. 진짜로 이거는 제가 제 차라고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언제 내가 인수할지 모르니 그래서는 아니고요. 이제 이왕 해주는 거, 야 잘했다 소리 들어야지. 근데 이거 끼는 게 진짜 힘드네. 어우, 손가락 아파 씨. 여보, 자, 키 온에 시동 걸지 말고. 뭐 잘못했다 씨. 됐어, 꺼. 자, 얘가 지금 미국식 칠 핀이지만 그 미국식 사 핀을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. 보통 제트스키나 이런 게 다 미국식 사 핀인데 요런 그 변환 잭이 있어요. 이거 그냥 꽂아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사 핀을 쓰면 됩니다, 얘는. 그 다음에 유럽식도 얘가 지금 십삼 핀이잖아요. 근데 유럽 칠 핀이 있어요. 칠 핀 있을 때는 이렇게 이제 칠 핀으로 변환해주는 젠더가 있어요. 이렇게 얘를 꽂아서 쓰시면 돼요. 그러면 결국은 지금 유럽식이든 미국식이든 그 견인할 수 있는 모든 견인 장치를 다 쓸 수 있는 거예요. 유럽 십삼 핀, 칠 핀, 미국 칠 핀, 사 핀. 요거는 제가 서비스로 챙겨주겠습니다. 동생 갖고 있던 거라.
그다음에 이게 층고가 어마어마하게 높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닿아요. 기가 막히죠? 침대에서. 요즘 너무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안녕.